안녕하세요. 시저입니다. 오늘은 오늘은 로블록스를 피이로 한번 해볼 건데요. 로블록스는 피이랑 피씨랑 다 연결이 된다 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들고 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계정이 세 개거든요. 시저저 티비, 손대일, 저 본명이고요. 그리고 시저티비가 있는데 시저티비는 쳐도 잘 안 나오고 손대일은 쳐도 잘 나오긴 나와요. 핑크 색깔로 돼 있는데 잘 나와요. 뭐 그래서 오늘은 로블록스 경찰과 도둑 할 건데 저는 도둑이 좋아서 도둑을 일단 먼저 해볼게요. 도둑을 열 시, 자, 시간 보이시죠? 시간을 보여줄게요. 도둑을 열 시 한 사십 분까지 하고 경찰을 또 오십 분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십 분, 십 분. 자, 도둑은 주황 색깔이고요. 들어가겠습니다. 오, 신기해. 오, 어떻게 조심하지? 이걸로 가는 건 알겠어요. 이건 점프네요. 예, 나 나갈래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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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망치, 망치, 해머, 해머, 해머. 여기 제가 도티님을 봐서 아는데, 아니, 코아님을 봐서 아는데 망치를 들을 수 있어요. 해머. 두 개야, 두 개야. 안 보이는 것일 거예요. 여기는 또 칼이 있어요. 칼. 이건 해머고, 이건 칼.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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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아, 근데 저는 나가고 싶기 때문에 일단은 탈출 시도를 먼저 할게요. 자, 탈출은 제가 일단 여기 가서 죽을게요. 여기 카드키 같은 게 있는데 일단 죽을게요. 죽어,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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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
철장이 되면 원래 죽지 않나요? 왜 안 죽지? 오, 나는 철장의 신이다. 아, 배고파. 밥 먹어야 되는데. 아, 로블록스에서 밥 먹어야 된다고. 제가 그때 불닭볶음면 먹방을 찍었어요. 음, 썬더님이 매운 걸 못 먹지만 연기를 해서 잘 먹는다고 했, 거짓말 쳐서 죄송합니다. 썬더님이 영상 올리고 엄청 매워하더라고요. 주식쿠를 먹으면서 요구르트도 다 먹고 우리 저희 집 물도 먹었더라고요. 아니, 아니 같은 같은 회사 같은 직원이라 해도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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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을 털으니까 좀 그렇잖아요. 총, 총, 총. 감옥 시간. 감옥이 어디죠? 감옥이 여기네요. 해머로 이거를 부실 수 있다던데. 해머로, 어? 누가 부셨다. 저 못 나가는데요. 여러분, 저 못 나가요. 나가고 싶은데. 어? 다시 생성됐어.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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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계속 치시면 이게 뿔라진다 해요. 자, 뿔라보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부실게요. 아, 부시기 너무 힘들어요. 아, 일단은 여러분들 부셔보시고 진짜 부서진다 해요. 아까 부서진 거 보셨으니까 뭐 만족하시죠? 어, 안 돼! 절단됐어요, 절단. 아마도 제가 전기 쇼크에 맞은 것 같아요. 안 돼! 어, 저 죽었어요. 오, 다 잃어버렸네요. 어쩔 수 없어요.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. 이제 로블록스로도 재밌는 거 많이 찍을게요. 다음에 엑스론도 찍고 많이 찍을 테니까. 아, 참, 경찰 안 했는데 경찰은 그냥 다음 시간에 찍도록 하죠. 클래시로얄 들어가 볼게요. 저는 아레나 육이에요. 저는 이런 덱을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추천하는 아레나 육 덱을 그 댓글에 꼭꼭 남겨주시면 제가 읽고 뭘 빼고 뭘 설치해야 되는지, 뭘 설치, 뭘 배치하고 뭘 해야 되는지, 그리고 뭘 그 뭘 제가 이렇게 있는데 무엇을 현질하고 사고 하는지 해야지 제가 꼭 읽어볼 테니까 클래시로얄 아레나 육 추천 덱을 탈출 덱 댓글에 꼭꼭 남겨주세요. 제발 탈출하고 싶어요. 네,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. 안녕. 빠빠.